안녕하십니까. 투썸플레이스의 손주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영재고와 일반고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 R&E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R&E가 뭐의 약자인지 아세요?
모르죠.
모르세요? <laughs> 모르세요?
전 모릅니다.
R&E가 이제
Reading and Education.
굉장히 좋은 말이네요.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안타깝네요.
Research and Experiment. 이제 한마디로 약간 연구. 영재고는 이제 과학자들을 기르는 그런 학교다 보니까
연구 위주로 그런 실험 같은 거 하는, 자기가 하고 싶은 주제를 선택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그런 거를 이제 R&E 활동을 합니다.
아유 좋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벌써 몇 번째 나온지 모르겠습니다. 대전과학고 재학 중인 오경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출연인 김시영입니다.
다들 우리 학교 사람들은 다 R&E 하고 있잖아요.
그죠?
R&E 과목이 어떻게 되세요?
전 작년에는 지구과학이었고 올해는 정보과학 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 지구과학. 어울리는 정보과학.
예.
네,
저도 저 친구와 같은 팀으로 1학년 때 지구과학을 했고요.
둘이 같이 1학년 때 같이 하셨어요?
예, 2학년 때 화학을 했습니다.
예.
2학년 때 화학을 했으니까. 2학년 때 왜 갈라서게 된 거예요? 1학년 때 같은 과목 하셨는데.
이런 또 할 말이 많은데,
또, 팀 내 불화라던가, 예.
아, 저희 R&E가 불화라기보다는 솔직히 저는 잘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불화보다는, 예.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식으로 나면 저도 굉장히 잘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예.
네, 예.
그러면 일단 R&E는 주로 뭘 해요? 이제 저는 이제 수학을 했거든요. 저는 이제 작년에도 수학을 하고 올해도 수학을 했습니다.
예, 올해 수학을 하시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다 다르잖아요. 정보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그런 거 하는 거고, 수학은 이제 말 그대로 진짜 수학하는 거고, 화학은 또 화학 실험 같은 거 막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그죠? 맨날 물질만 다루죠, 물질.
화학 뭐 하세요?
저는 이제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이라는 아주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 들으면 정말 무시무시한데 그걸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니죠?
예, 잘 이해는 못합니다.
잘 이해 못합니까?
예.
주로 무슨 활동을 해요?
주로 거기서 이제 교수님 실험실 가서 실험하고 오고 그냥 이거 계속 반복합니다.
실험. 이렇게 막 흰색 가운 같은 거 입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용액 같은 거 막 섞고, 막 부부부부 막 폭발하고.
네, 그렇죠. 그런 게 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보는?
<laughs>
저희는 그 화학 공정에서
아니, 정보잖아.
근데 저도 이걸 이해를 못했어요, 아직까지.
정보인데 왜 화학은 화학이지, 화학 공정을 왜?
근데 이게 정보가 요즘 많은 분야에 사용되다 보니까 특히 머신러닝 분야가 이제 화학 공정의 이상 진단을 하는데도 사용이 되는데 되게 화학 공정은 아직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머신러닝. 화학 공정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예, 화학이다 보니까 이해를 못했고 어쨌든 여기에 예를 들어 PCA, PLS 뭐
예. 화학 이해 어려운 단어. 오, 전문적이에요,
전문적이에요. 아주 아주
예,
아주.
전문적이에요.
뭐 예를부터 예, 쉬운 단어 딥러닝까지 해가지고 여러 가지 예, 아, 솔직히 저도 잘 기억이.
전문적이에요. 딥러닝. 딥러닝이 쉬운 단어입니까? 잘 기억이.
그래서 그런 거 어쨌든 알고리즘으로 이제 예측을 하는 그런 R&E 하고 있습니다. 예측을 해서 그 알고리즘들의 장단점을 비교해보는 그런 R&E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뭘 해요?
이게 실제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번지지르한 설명 말고 실제로 정말 딱 R&E 시간 되면 뭘 하느냐.
예. 저희는 정보는 저희는 실험 같은 거 없고 계속 노트북으로 코드, 예.
얘네는 실험한다. 예. 예. 계속 노트북으로 계속 코드. 야, 노가다네요.
아주 날먹이군요, 날먹.
날먹이라뇨. 이게 얼마나 그 지적인 그런 능력을 요구하는 작업인지 모르십니까?
아, 진짜.
저희처럼 뭔가 이렇게 썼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래 옛말에 그 머리가 안 좋으면 몸이 고생한다고.
아, 이 친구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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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친구구만.
아, 지금 확. 사실 네, 제가 이제 수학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내가 수학이기 때문에 사실 수학인 입장에서 너를 보면 그것도 이제 몸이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코드를 막 수학은 그냥 머리예요.
아, 그렇습니까?
이다. 딱 그거 적으면 1 더하기 1. 그런 거예요, 수학은.
<laughs> 아니, 무슨 말을 하고 계신 겁니까, 지금?
갑자기 왜 근본 없는 드립을 막.
진짜 이게 수학은 정말로 우리는 뭐 실험 같은 것도 없고 뭐 코드 쓰는 것도 없고.
예, 예,
아, 좋아. 아니, 어떻게 보면 조별과제잖아.
예. 그죠?
한 몇 명이죠? 내 팀원이?
저희는 3명입니다.
저희가 거의 전교에서 유일하게 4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조별과제 하면 뭐 좋은 점도 있겠지만 약간 이런저런 불화가 있잖아요.
아, 그죠.
아,
나도 작년에 같이 하셨다며 1학년 때. 예?
그런 점이 조금, 예.
예? 아, 작년에 같이 수학하는 애들이 같이 올라간단 말이야? 아, 너네 갈라졌잖아.
그죠.
아, 뭔 일이라도 있었어요?
그죠. 없었어.
아, 없었어요.
예, 저희는 이제 저희 조에 워낙 훌륭한 인재들이 다 모여있다 보니 그런 훌륭한 능력들을 여러 조에 골고루 분산하고자 이제 흩어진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학년 때 지구과학을 하셨잖아요.
예,
그건 이제 1학년 때 하는 건 이제 기초 R&E고 2학년 때 하는 건 이제 심화 R&E잖아요.
예.
그렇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일단 심화 R&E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교수님을 직접 섭외해서, 네, 보통 교수님이 있는 데를 저희가 직접 가죠.
2학년 때는 직접 교수님을 섭외한다.
근데 기초 R&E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끼리 저희 학교 선생님과 함께 어떤 가볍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 선생님 가볍게.
네.
전 가볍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니, 같은 조였잖아요.
저는 하지만 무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아, 이분은 가볍게 하셨네.
막중한 책임감을 지고 실망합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교수님은 어디를 가세요? 어디 가셨어요?
저는 항상 충남대에 가죠.
저는 학교 바로 옆에 있는 카이스트 가서 연구하곤 했습니다.
카이스트. 아, 우리 항상 줌 수업으로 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좋아. 이제 R&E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은 뭐가 있어요? 거기서 배우는 거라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예, 일반 과학생들은 이제 약간 경험할 수 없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인 것 같은데, 예, 좋은 점.
좋은 점. 아, 좋은 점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방대한 양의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아주 좋은 점이죠.
아, 방대한 보고서. 아, 그게 좋은 점이에요.
그래서 글을 쓰는 능력을 기르니까 아주 좋은 장점이죠.
아, 글을 쓰는 능력이 기른다.
아, 저 작년에 기초자유연구할 때 김시영 씨가 보고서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곤 했습니다.
임신 씨.
기억이 납니다.
아우, 그러면 열심히 했네.
네, 그죠. 저분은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옆에서 응원하는 역할.
아, 응원하는 역할.
아무것도 안 했다니요. 저는
아,
그게 약간
이제 저희가 지구과학인데 무엇을 했냐면 이제 나뭇잎의 형태를 가지고 그 나뭇잎의 식물이 그 당시 살았던 기후를 예측하는 그런 활동을 했는데, 그죠?
무거운 책임감. 이제 무거운 책임감. 아, 화석. 나뭇잎 화석.
나뭇잎 화석.
나뭇잎 화석.
이제 그 나뭇잎들을 일일이 분류하고 사진을 찍는 그 고된 작업을 제가 담당했습니다.
사실 고대네.
예.
고대지만 머리를 쓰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를 써야죠.
머리를 왜 써요?
어떻게 하면 이걸 빨리 다 끝낼 수 있을지.
아, 그걸 머리 쓰는 거예요.
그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수학 R&E를 하면서 사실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았고 이제 제가 욕도 많이 얻어 먹었지만 어쨌건 이제 그 수학에 대해서 이제 좀 어려운 거 약간 학교에서 배우지 않는 깊은 수준의 내용을 공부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 직접 공부해보고 뭐 지구과학은 너네가 직접 주제 선택한 거야?
예.
그 화석 나뭇잎. 예.
선생님께서 이제 주제를 정해주셨죠. 그 원래 기초 자율 연구는 후에 진로로 가질 과목보다는 그냥 관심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2학년 심화 자율 연구부터 자신의 진로 과목과 관련된 그런 연구를 하는 경우가 많죠.
네. 음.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때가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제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공부를 시험에 나오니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R&E 시간이라도 이제 그런 시험에 대한 부담을 덜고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선택했던 이런 과목을 공부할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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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나뭇잎 화석.
<laughs> 그죠?
네, 좋아하는 나뭇잎 화석.
좋은 나뭇잎 화석.
아유, 좋아. 단점. 단점 얘기를 안 해요.
R&E 단점?
예.
말은 되는 거야? 단점이 뭐 있어? 딱히 없잖아.
저 같은 경우는 심화 자유연구에서 저희가 어떤 보고서를 작성해서 선생님께 보내드리면 선생님이 피드백을 주십니다, 보통. 그럼 저희가 그걸 반영해서 아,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그새 또 어떤 피드백이 오고 또 보내면 또 그새 피드백이 와서 그 무한반복으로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아이, 그게 이제 발전이지.
아, 그건 물론 발전의 과정이지만, 아, 그렇죠.
그러면 점점 배워가는 거 아니겠어. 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좀 이제 부족해서 저런 경우가 많았겠지만 저희 조는 한 번에 1트에 완벽하게 보내기 때문에 딱히 피드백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아, 피드백이 안 왔습니까?
아니, 이거 오긴 왔는데 보고서에서 한 대여섯 가지 정도 사소한 것만 이제 고치고 다 딱히 없었습니다, 저희는.
어.
뭐 포기하신 거 아닐까요, 교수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포기하신 게 아닌가.
저희 조교님들 되게 열정적이십니다.
교수님만 열정적이신 건 아니고.
아니, 교수님, 조교님들이 되게 열정적이세요.
이제 학생들을 보니까 조교님들이 아, 나라도 열정적이지 않으면 예, 걱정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런 것도 같고요.
이제 좀 R&E에 대해서 알아볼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R&E가 어떻게 보면 영재고에서만 할 수 있는 어떻게 특별한 기회고 우리가 그런 걸 하면서 많은 걸 또 배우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뭐 소감 같은 거 있어요? R&E에 대해서?
없습니다. <laughs> 예.
없어요. 아, 당장 내일이 발표잖아. 아, 예, 포스터 발표를 하는데, 예,
저희 내일 1년 동안 이제 심화 자율연구를 한 결과를 이제 내일 저희 학교 선생님들 앞에서 발표하는 날이죠.
만인 앞에서, 예, 그렇죠. 소감 같은 거 없어요?
R&E 힘듭니다.
아, 힘들지. 아, 뭐 알겠습니다.
걱정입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